역병 의사. 세상에, 이 스레드를 읽고 있자니 내 개인적인 이 무언가도 그것들 중 하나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키가 크고 검은 남자, 전염병 의사 가면을 쓰고 있음. 매일 밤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찾아옴. 그럴 때마다 나는 말을 할 수 없고 움직일 수 없고 등등. 눈만 움직일 수 있음. 대체로 내 침대 바로 옆에 서 있고 가끔은 내 바로 위에서 날 내려다보고 있어서 항상 완벽하게 보진 못함. 그 개 같은 게 말을 걸어온다니까. 보통 그날 하루 동안 내가 주로 생각했던 것과 했던 행동들에 관해서임. 예를 들어 내 장문이라던가 이번 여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라던가 마침내 독립하고 난 후에는 어떻게 살 것인지 언제 캠핑을 갈 것인지 등등을 물어왔음. 그는 내가 대답할 수 없다는 걸 알고 하루에 십 분 정도만 지껄이고 보통 내가 필요하다면 조언도 해주곤 함. 심지어 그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것도 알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불평한 적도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는 않았었음. 이 일은 이천십일 년 팔월부터 계속되어 왔고 매일 밤 일어나게 된 건 육 개월 전부터였어. 또한 무언가 사건이 일어난 후에 나에게 와서 내가 보았거나 들었거나 뭐 그랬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진짜 정신나간 초자연적 현상들도 좀 있었지. 때로는 내가 어딘가에 가기 전에 경고하거나 내가 가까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던 무언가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어. 난 그가 결코 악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가 내 수호자라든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지나가던 친절한 행인 같은 거지. 지나가진 않지만. 첨부한 사진과 관련돼 있어. 구글 이미지 검색에서 그의 모습에 가장 가까웠던 거야. 이천십일 년 십이월. 어머니 친구가 새 집으로 이사함. 남편은 출장 때문에 다른 지역에 가 있는 중이야. 그리고 임신 중이었지. 집 내리고 집 정리하고 청소하는 걸 도와달라고 해. 치안이 별로 좋지 않은 동네라 혼자 있을 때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돼서 하룻밤 자고 가달라 부탁받아. 일 층 거실에 에어 매트리스를 깔았는데 거실에는 뒷마당으로 통하는 미닫이 유리문이 있고 커튼이랄 것도 없어. 집은 하루 종일 날 소름 끼치게 만들었어. 파이프에서 텅텅거리는 소리가 엄청나게 났었어.
잠을 잘 수가 없어. 결국 새벽 한 시 반쯤까지 누워있게 돼. 말 그대로 어디에서도 어떤 소리도 들려오지 않아. 갑자기 육 미터 떨어진 부엌 옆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 난 식은땀을 흘리며 그 자리에 얼어붙어. 뭔가 엄청나게 부스럭대는 소리가 위층으로 향하는 게 들려. 마트 비닐봉투였던 게 분명해. 올라가기만 하고 다시는 내려오지 않아. 잠을 자지 않아. 내 의사 친구가 늘 오는 그 시간에 방문해. 나에게 딱 한마디만 해. 움직이지 마. 그가 계단이 있는 다른 방으로 미끄러지듯 들어가는 게 보여. 일 분 후 위층에서 끔찍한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고 이어서 아까 파이프에서 들리던 격렬한 텅텅거리는 소리가 들려와. 그 후 밤새도록 잠을 자지 않아. 다음날 엄마 친구가 일어나서는 그 사람의 에어 매트리스는 거실 반대편 구석에 있었음. 내 꼴이 말이 아니라고 해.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줘. 엄마 친구는 헛소리라고 하지만 여전히 약간 겁을 먹었고 나에게 야구 배트를 쥐어주고 위층으로 보내. 위층은 아주 개판이 따로 없어. 창문은 깨져 있고 벽에는 주먹으로 낸 구멍이 나 있는 데다 상자 몇 개는 개나 고양이 같은 무언가가 찢어놓은 것 같이 보였으며 위층 욕실의 변기 시트가 반으로 쪼개져 있고 변기의 뒷뚜껑은 자취를 감춘 상태였어. 하지만 아무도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어. 마침내 경찰에 신고해. 경찰은 아마 잠자리를 찾는 노숙자였을 거라고 말해. 그날 엄마 친구의 남편이 집에 왔고 나는 우리 집으로 돌아갔어. 그날 밤 의사 양반이 야간 검진을 하러 왔을 때 그는 내가 거기에 있을 때 옷장을 열어보지 않았던 게 천운이었다고 말해. 두 번 다시는 그곳에 돌아가지 않아. 이천십이 년 칠월 부부가 이사를 가. 그리고 삼 주 후 어떤 남자가 그 집에서 살해당했고 지역 신문에 실려. 뒷마당에서 곰에게 찢겨 죽었다고 써있어. 울타리도 없었고 집은 숲 근처에 있었음. 이번에도 의사는 나에게 그건 곰이 아니었다고 말해. 그 모든 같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의 얼굴.
하나 더. 이천십이 년 유월. 숲에 기어들어가기 딱 좋은 날씨. 에라 모르겠다 하고 집 뒤로 캠핑을 가. 여기는 꽤 숲이 많은 주 워싱턴이거든. 장비를 챙기고 나가서 일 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야영을 해. 해질녘까지 모든 게 잘 흘러가. 아이, 빌어먹을. 손전등을 깜빡했네. 아우, 멍청아. 바보같이 손전등을 가지러 집으로 돌아가. 어둠 속에서도 쉽게 돌아올 수 있어. 이 길로 백만 번은 다녀봤으니까. 손전등과 랜턴을 챙겨서 뒷문으로 다시 나가. 숲 가장자리에 그것이 서 있어. 난 그게 뭔지도 몰라. 이 근처에 사는 동물이 아닌 건 분명해. 길쭉한 다리, 사족보행, 뼈랑 가죽밖에 없는 데다 목이 길고 털이 하나도 없어. 내가 항상 숲에 들어갈 때 쓰던 길에 시작 지점에 서 있어. 그리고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지. 이런 세상에 저 커다란 입 좀 봐. 놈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천천히 문으로 돌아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근 다음 문고리에 의자를 끼워놓고 불을 전부 켜. 그날 밤 나는 자려고 눕지조차 않아. 그러거나 말거나 의사가 왔고 나는 내 컴퓨터 앞에서 얼어붙어. 돌아가지 마. 내 모든 짐을 거기 팽개쳐둔 채 이틀 동안 숲으로 돌아가지 않아. 삼 일째 친구 두어 명을 데리고 같이 가. 왜냐하면 나는 쫄보니까. 야영지에 도착했는데 찢어진 침낭 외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그 지역에는 다른 자취는 없어. 발자국도 지나가는 흔적도 속이 드러난 내 침낭의 솜털 빼곤 아무것도 없어. 누군가 의사가 올 때 움직일 수는 없는 거냐고 물어봄. 마비돼. 내가 자고 있던 아니던 관계없이. 마지막 이야기야. 지난주 도시 탐험을 시도해봐. 왜냐하면 난 멍청이니까. 지난 두 달 동안 한 곳을 정해뒀었는데 전에 X에 올렸었어. 밤까지 기다렸다가 장비를 챙겨. 하지만 카메라는 고장났어. 사진은 두 달쯤 됐는데 장소를 물색할 때 찍은 거야. 이전 이야기의 야영지에서 반대 방향으로 집에서 대략 팔백 미터쯤 떨어진 곳이라 마주칠 일은 없을 것 같아. 전날 밤 의사가 와서 조용히 하라고 했어. 하루 종일 대체 그게 무슨 뜻이었는지 생각해보며 보내.
그냥 대충 그런갑다 하고 넘기고 그 창고로 향해. 안으로 들어가니 낡은 장비들이 널려있고 지붕이 엉망이라 물이 질질 새는 바람에 전부 녹이 잔뜩 슬어있어. 창고 안 정말 깊숙한 곳에는 야매 스케이트보드장이 있어. 점프대 같은 것들이 나무와 콘크리트 덩어리로 만들어져 있어. 지금 카메라가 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갑작스러운 발소리. 문 옆 구석에 있는 잡동사니 더미 뒤로 몸을 숨겨. 검은 옷을 입은 두 남자가 방 반대편에서 들어와 내가 모르는 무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내 왼쪽 문에서 또 다른 남자가 검은색 비닐봉지를 들고 들어와. 그가 다른 두 사람에게 퉁명스레 인사한 다음 비닐봉지를 던져. 두 사람은 비닐봉지를 열고 서로에게 무언가를 속삭인 다음 다시 던져서 되돌려줘. 가방을 든 남자가 짙은 아일랜드 억양으로 말해. 배달할 준비는 됐나? 검은 옷을 입은 두 남자 중 한 명이 고개를 끄덕이고 다른 한 명은 휴대폰을 꺼내 무언가를 타이핑해. 아일랜드 사람이 좋은 거래였다 라고 말하고는 제자리에서 빙글 돌아 들어온 길로 나가. 검은 옷을 입은 두 남자는 별다른 이유도 없이 몇 분 동안 서 있다가 떠나. 이 모든 시간 동안 나는 겁에 질려 미치려고 했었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전혀 모르겠어. 혹시 몰라 떠나기 전 삼십 분을 더 기다려. 집에 도착해서 경찰에 전화했지만 아무런 조치도 취해지지 않아. 그날 밤 잠을 자려고 시도하는 건 악몽과도 같았지만 그게 의사가 오는 걸 막지는 못했어. 가면 안 되는 곳에 고개 좀 들이밀지 마. 의도한 건 아니란 거 알지만 그러지 않을 노력이라도 좀 해봐. 그리고 난 아직도 그 의사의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삼촌의 호수. 일곱 살에 내가 되어봐. 엄마가 삼류 밴드에 나이 들어가는 베이시스트랑 붙어먹으려 아빠를 떠났고 엄마는 결국 몇 년 후 헤로인 과다복용으로 죽어. 죽던가 말든가 나쁜 년. 외동이고 아빠는 최선을 다해 나를 키웠어. 아빠가 대화하기를 거부하는 삼촌과 요양원에 계신 할아버지 외에는 다른 가족은 없어. 열네 살이 되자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아버지와 삼촌이 각각 약 이백만 달러를 물려받았어. 할아버지는 직물 공장을 경영하다가 매각하셨거든. 그래서 그렇게 돈이 많았던 거야. 그때쯤에 삼촌을 봤어. 할아버지와 관련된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 아빠랑 만나야 했거든. 삼촌은 나를 반가워했고 우린 대화를 하며 근황을 주고받았어. 아빠는 여전히 삼촌을 싫어하는데 한 번도 이유를 말해주진 않았어.
중얼거리며 화제를 돌리거나 집 어딘가에서 뭔가를 해야 하는 척하면서 얼버무릴 뿐이었지. 더 이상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삼촌이 땅을 사는 데에 돈을 쓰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어. 빨리 감기에서 고등학생 때 아빠가 식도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낙천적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해보지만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 많은 양의 돈을 치료에 쓰게 되었고 난 아빠의 곁을 지키기 위해 대학 진학을 연기했어. 내가 스물한 살이 되었을 때 결국 돌아가셨고 모든 게 끝나자 결과적으로 나에겐 만 달러 남짓의 돈과 집만이 남았어. 여기저기 거지 같은 직장을 전전하고 여자친구도 사귀었는데 그 여자친구는 이 년 만에 바람이 나. 동거 중이라 당장 쫓아낼 수도 없어서 에라 모르겠다. 직장에다 장기간 휴가를 내고 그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차를 몰고 떠나. 이제 내 인생에서 나랑 가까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절망과 우울에 빠져. 국내를 목적 없이 운전해 다니며 도중에 그랜드 캐니언 등 유명한 장소를 방문해. 많은 관광객들이 가족과 함께 행복한 것을 보고 아주 외로워져. 삼촌을 찾아보기로 결심해. 한참을 찾아다니다 결국 삼촌의 자동응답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번호를 알게 돼. 삼촌은 전기도 수도도 전화도 없이 혼자 오두막에서 생활한다는 듯해. 아무튼 전화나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고 싶진 않으니 삼촌이 사는 곳으로 차를 몰고 가. 삼촌의 자동응답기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의 집에 도착해. 은퇴한 노인, 꽤 친절해. 오두막으로 가는 도로는 없고 숲을 통하는 오솔길만 있다고 말해. 그곳까지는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그 노인이 나한테 오래된 산악자전거를 빌려주며 차는 자기 집에 두고 가도 된다고 말해. 가방에 필요한 걸 모두 챙긴 다음 감사 인사를 하고 떠나. 하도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 삼촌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겠네. 약간 긴장돼. 연못과 작은 호수 몇 개를 지나. 삼촌이 이 모든 땅을 소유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 오두막에 도착해. 삼촌은 밖에서 미친 사람처럼 날 뚫어져라 쳐다봐. 약간 편집증적인 것처럼 보여. 삼촌한테 나라고 소리쳐 말하니 얼굴이 밝아져. 나를 봐서 기뻐하는 것 같아. 정말 많이 컸구나. 못 알아봤어. 라는 말을 들어. 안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삼촌이 음식을 만들어. 삼촌한테 내 상황을 말했고 당분간 머물고 가도 좋다고 말해. 기분이 좋아. 다음날 우리는 그냥 같이 어울려. 삼촌이 열 살 때부터 썼다는 일기를 산더미처럼 가지고 있는 게 보여. 아빠도 일기가 있었지만 몇 년 안 가 그만뒀었지. 약간 의문스러운 것들을 보게 되어도 상관없다면 읽어도 된다고 했어. 꽤 솔직하게 썼나 보네.
그 일기들을 읽고 아빠 쪽 가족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는 데에 많은 시간을 보내. 그러다 결국 삼촌이 오두막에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들을 좀 사오고 싶어져. 주로 맥주라던가. 아침에 차로 돌아가서 필요한 것들을 사기 제일 가까운 곳이었던 낡아빠진 주유소로 향해. 돌아가서 다시 오솔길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데 그 노인이 나와서 나는 그와 좀 더 이야기를 나눠. 그가 가족력에 대해서 물었고 나는 아빠와 삼촌이 사이가 좋지 않았던 걸 말해줘. 그가 호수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해. 무슨 실종 사건이요? 알고 보니 오래전에 이 지역은 캠핑과 카누 타기로 유명한 곳이었다고 해. 사람들은 일반 캠핑장처럼 돈을 내고 카누를 가지고 들어왔었지. 당시 삼촌은 다른 곳에 살았었는데 젊었을 때 매년 이곳에 오곤 했었고, 노인이 말하길 어느 해에 한 남자가 그곳에서 실종되었는데 그의 텐트는 갈기갈기 찢겨 있었고 사방이 피투성이었다고 해. 그리고 기록상 당시 그 남자를 제외하고 그곳에 있었던 유일한 사람은 내 삼촌이었고, 경찰 수사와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결국 삼촌은 무혐의로 풀려났지만 그 남자는 결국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 그 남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라 생각하는지 물었더니 노인은 전혀 모른다고 하며 삼촌한테 묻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해. 이 일은 당시 엄청 불길했었어. 나는 이게 아빠가 삼촌과 연락을 끊은 이유일 거라고 짐작했거든. 맥주와 다른 간식들을 가지고 삼촌에게 돌아가. 솔직히 말해 그 정보는 내 마음속에 삼촌의 이미지를 바꿔놓았어. 바로 말을 꺼내진 않기로 마음먹었지만 삼촌 쪽의 이야기는 무엇일지 매우 궁금해. 우리는 맥주를 마시고 밖에서 시간을 보냈어. 내일 카누를 써봐도 되냐고 묻자 삼촌은 물론 되지만 특정 장소에만 갈 수 있다고 말해. 난 굳이 이유는 묻지 않았고 삼촌은 우리가 먹을 것을 만들기 시작해. 나는 자리에 앉아 일기를 더 읽어봐. 실종 사건이 일어났던 해의 일기를 찾아보기로 마음먹어. 일기를 뒤지기 시작해서 그 부분에 가자 오 페이지 정도가 뜯겨나간 것을 발견해. 보아하니 삼촌이 최근에 뜯어낸 것 같아. 네가 살펴본 다른 일기들은 모두 페이지가 다 있어서 내가 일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지 오래지 않아 뜯어낸 거일 거라고 강하게 확신했어. 나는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기로 했고 우리는 밥을 먹고 더 놀다가 잠자리에 들어.
다음날 카누를 타고 나가서 노나 좀 저어볼까 하는 나에게 삼촌은 몇 가지 조언을 해주면서 이 특정 호수에만 있으라고 말해. 그러죠 뭐. 한동안 주로 호숫가만 따라 노를 저어 깊은 물로 가는 게 좀 무서웠어. 결국 오두막이 보이지 않게 돼. 날씨도 좋고 야생동물도 많아. 해안에서 이상하게 생긴 구역이 보여. 잘린 나무들도 많고 풀이 엄청 무성하긴 한데 무엇인가 있었던 것 같이 생겼어. 확인해보기로 했고 오래된 풀로 뒤덮인 오솔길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 거기에 누군가 통나무와 잔해로 덮어서 숨기려고 했던 것 같아. 호기심에 차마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카누에서 내려 무성한 풀들을 헤치고 들어가. 오솔길의 흔적을 따라 사백 미터 정도 들어가. 다른 호수가 있는 곳으로 나와. 쥐죽은 듯 고요해. 바람도 없고 동물 소리도 없고 벌레 소리도 없어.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엄청 이상한 느낌이 들어. 바위 투성이인 호숫가를 따라 걷기 시작해. 여기가 지나치게 조용하다는 것을 깨달아. 물조차 너무 고요해 보였어. 카누로 돌아가 오두막으로 귀환하기로 마음먹어. 나와 있던 삼촌이 나에게 손을 흔들어. 어땠냐고 물어. 재밌었다고 말해. 다른 호수에 대해 물어봐. 삼촌이 굳은 표정으로 그 방향을 바라봐. 삼촌이 다른 호수에는 가지 말라고 말했지 않냐고 말해. 나는 카누 안 타고 그냥 걸어갔을 뿐이었다고 말해. 다시는 그곳에 가지 말라고, 안 그러면 쫓아내겠다고 말해. 내가 다시는 카누를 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해. 화가 난 듯 보여. 알았어요. 그러든가요. 삼촌은 잠시 동안 사라지고 나는 맥주를 더 사오기로 마음먹어. 오두막으로 돌아왔는데 삼촌은 아직도 없어. 난 맥주는 잠시 제쳐두고 뭔가 먹을 걸 만들기로 결정해. 삼촌이 돌아왔는데 말을 많이 하지 않아. 긴장된 분위기가 흘러. 결국 난 자기 전까지 그냥 앉아서 시간을 보내게 돼. 다음날 삼촌은 기분이 나아졌고 괜히 짜증을 냈다고 사과해와. 우리는 맥주를 마시기 시작해. 대부분의 맥주는 삼촌이 마셨고 상당히 풀어진 듯 보였어. 진짜 긴장을 풀만한 게 필요했나 보네. 왜 아빠와 삼촌이 사이가 좋지 않았는지 물어봐. 삼촌은 그냥 대충 얼버무려. 호수에서 있었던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 물어봐. 삼촌은 잠시 조용해지더니 내가 그 사건에 대해 뭘 알고 있는지 물어와. 나는 노인이 내게 해준 말을 그대로 말해줘.
삼촌은 정말 오랫동안 뜸을 들이더니 그냥 풀이 무성한 길이 있던 그 호수 쪽을 응시해. 술에 취해서였는지 아니면 혼자 마음속에 담아두는데 지쳤던 건지 모르겠지만 삼촌은 사라진 일기장 페이지를 어디에 숨겼는지 말해. 판단은 내가 하라고, 하지만 자신은 사실만을 적었다고 말해. 삼촌은 자리에서 일어나 바람을 쐬러 나가. 나는 오두막 안 삼촌이 일기장을 숨긴 곳으로 가서 읽기 시작해. 첫 페이지는 여행 전날의 기록으로 그다지 흥미로운 내용은 없어. 대부분 캠핑 여행에 가져간 모든 것들에 대한 기록, 그리고 삼촌이 매일 기록했던 무엇을 먹었는지와 날씨는 어땠는지 정도가 쓰여 있어. 다음 두 페이지는 같은 날의 기록으로 어디든 원하는 곳에 캠핑할 수 있도록 그 시즌의 첫 방문자이길 바라며 캠핑장에 도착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어. 하지만 삼촌은 이미 전날 밤에 호수로 향한 사람이 있다는 걸 알아내게 돼. 아마 전에 이 땅이 캠핑장이었을 때는 많은 지역에 접근하기가 훨씬 쉬웠을 테니 카누를 타고 호수에 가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을 거야. 삼촌은 캠핑을 하고 싶은 특정 호수가 있었는데 그곳 전체를 독차지하거나 적어도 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인 호수 안에 작은 섬만이라도 차지하고 싶었다고 해. 그 호수에 도착했을 때 삼촌은 그 섬에 연기와 함께 빨간 텐트가 있는 걸 봤고 자기 자리가 뺏긴 거에 실망했어. 결국 삼촌은 나무가 몇 그루 있는 작은 반도에 자리 잡게 돼. 그날 주목할 만한 유일한 일은 삼촌이 섬에서 그 남자가 돌아다니는 걸 보지 못했고 이윽고 결국 연기가 멈췄다는 것뿐이었어. 그 페이지의 마지막 내용은 완전히 혼자가 되고 싶기 때문에 다음날 다른 호수로 옮겨야겠다는 삼촌의 계획이었어. 다음날 삼촌은 그 남자가 불을 피우지 않았고 여전히 그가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없다는 걸 알아차렸어. 그 사람의 카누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고 그날 폭풍이 몰려왔고 삼촌은 거기서 하룻밤을 더 머물기로 결정해. 또한 삼촌은 첫날 밤에 소변을 보려고 일어났던 거에 대해서도 썼어. 아직 보름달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달빛은 꽤 밝았고 삼촌은 호수 한가운데에 통나무가 수직으로 서 있는 걸 보게 되었어. 마지막 페이지에는 앞면, 뒷면 해서 이틀이 적혀 있었어. 그 다음날 날씨는 끔찍했다고 해. 바람이 불고 흐렸지. 삼촌은 어쨌든 나가려고 했지만 결국 카누를 뒤집어버리고 말아서 호숫가로 돌아와야 했어.
불을 피우고 모든 장비와 옷을 최대한 말렸고 또다시 삼촌은 텐트를 치고 하룻밤을 더 보냈어. 삼촌은 또한 아직도 섬에서 아무런 움직임이나 불을 보지 못했고 전날 밤에 호수에 똑바로 선 통나무를 또다시 보았다고 썼어. 하지만 이번에는 가까워져 있었어. 대략 처음 봤던 곳부터 삼촌의 야영지까지 거리의 절반 정도로 말이야. 또한 삼촌은 낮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덧붙여 놓았어. 지금까지 읽은 내용으론 뭐가 그렇게 나쁘길래 나에게 숨기려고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 하지만 그건 마지막 장을 읽었을 때 모두 바뀌게 되었지. 삼촌이 그곳에 있었던 마지막 밤, 삼촌은 달빛에 잠을 깨고 오줌이 마려웠어. 텐트 밖으로 나와 시원한 밤 공기 속으로 나오니 완벽한 정적이 삼촌을 맞이해. 유일한 소리는 해안에서 물이 찰랑거리는 아주 희미한 소리뿐이야. 삼촌은 용변을 보면서 호수가 얼마나 고요하고 유리처럼 맑은지 알아차렸고 그때 그것을 보게 되었어. 삼촌이 통나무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반도 맨 끝자락에 서 있었던 거야. 육지에 올라온 걸 보니 이제 삼촌은 그것이 살아있는 것이란 걸 알 수 있었어. 키가 거의 이 미터에 달하는 칠흑 같은 검은 형체가 젖은 가운처럼 보이는 것을 입고 있었지. 삼촌은 그것을 못 본 척하며 마구 뛰는 심장을 부여잡고 자신의 텐트로 기어들어갔어. 그때 곤경에 처한 아이의 목소리를 들었어. 도와주세요. 길을 잃었어요. 이어서 텐트 주변으로 낮은 웃음소리와 두서없는 속삭임이 뒤따랐어. 쉿! 깨우지 마. 그리고 더 많은 웃음소리가 뒤를 따라. 이 소리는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 동안 계속되었어. 텐트 주변을 돌아다니는 발소리, 웃음소리와 쉿 하는 소리. 해가 떠오르기 직전 삼촌은 그 형체가 물속으로 들어가는 걸로 추정되는 소리를 들었어. 날이 밝았을 때 이미 삼촌은 짐을 싸서 온 길로 돌아가고 있었고, 그러나 먼저 누군가 그곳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섬으로 노를 저어갔어. 삼촌이 본 것이라곤 첫 번째 불의 잔해와 한쪽이 찢겨진 텐트, 사방에 뿌려진 피, 그리고 큰 바위에 그려진 이상한 문양뿐이었어. 삼촌은 실종된 남자를 신고했지만 그날 밤 무엇을 보았는지에 대해서는 누구한테도 이야기하지 않았어. 읽는 걸 마친 다음 나는 삼촌이 산책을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
아직도 저기에 있어. 삼촌이 호수 방향을 바라보며 말해. 그리고 삼촌은 수년에 걸쳐 그 지역 땅을 매입해왔고 사람들이 그 섬에 접근하지 못하게 최선을 다해왔다고 말해. 그곳은 저주받았다면서 말이야.